여러분 목사님들 있잖아요. 목회 성공했냐 실패했냐 뭘로 알아? 목회 성공하고 실패했냐 뭘로 알아? 교인들 많냐 적냐 이걸로 안 따져요. 절대 안 따져. 내가 엊그저께 어떤 분을 봤는데 서울에는 총신대 대학원을 나와가지고 섬에 가서 할머니들 몇 분 모시면서 목회를 하는 분이 있어요. 그분 실패했다고 할 수 있어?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? 숫자로 따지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네. 그러니까 뭡니까? 목회 성공했냐 실패했냐 뭘 보냐면 네가 교회 세워봤어? 교회 없는 교회 하나 만들어봤어? 이거 개척해봤어? 두 번째, 네가 교회 하나 져봤어? 그 많은 교회 네가 다른 사람이 진 교회 와서 목회만 했지 너 한번 교회 져봤어? 교회 짓기가 쉽지가 않지. 아멘입니까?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뭡니까? 네 자식들도 네 길 따라가냐? 네가 멘토가 돼야, 네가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 네 자식들이 네 길을 따라가는 거지. 또 같이 사는 네 가족들이 너의 모습을 보고 아 이거 안 가! 나 이거 안 가! 자식들이 다른 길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용기 목사는 자식들이 목사가 된다고 해봐. 그러면 그 후광으로 몇만 명 목회는 그냥 할 수 있어요. 그래 안 그래? 그 후광이 있잖아, 후광. 김상문 목사 봐봐. 지 자식이니까 십만 명 이상 게 그냥 그냥 하잖아요. 글로 안 가도 다른 게 몇만 명짜리는 할 수 있겠네. 근데 안 해! 옥한흠 목사님 자식들 목회 안 해. 하용조 목사님 자식들 목회 안 해. 왜? 가장 가까운 데서 부모를 보니까 이건 아니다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길을 안 가는 거예요. 가만히 있어도 그 엄청난 기득권을 이어받을 수 있는데, 예? 그러니까 네 자식, 네 길 가. 이걸 본단 말이에요. 왜? 그거는 부모가 뭐가 돼야 돼? 멘토가 잘 되면은, 아, 나도 우리 아버지 따라서. 공주에 있는 어느 교회 목사님 아들이 둘인데 큰아들은 신학을 해가지고 목사가 됐단 말이야. 그런데 작은 아들은 학교 선생님 돼서 저 교편을 잡기를 바래가지고 그 길로 가라니까 난리가 났더래. 예? 아빠하고 형은 말이야, 예? 하나님이라는 글로 신학에 가고 나는 말이야 다른 길을 가라고 나 신학한다고 난리가 났더래. 그러면 아버지가 잘한 거예요, 못한 거예요? 잘한 거니까 나도 그 길 가고 싶다는 거 아니야.
네 자식 목회해? 그러니까 목사님들 세계에서는 아들이 목회한다고. 어휴, 대단해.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우리 세계에서는. 나는 자식이 몇이에요? 예? 임권사님, 나 자식이 몇이요? 둘이지? 근데 둘인데 다 뭘로 해? 하나는 빵집하고 하나는 예, 저 뭐 식당 가지 중국집 하지? 그러면 그 길을 간 거예요, 안 간 거예요? 그럼 목사님 따라간 거예요, 안 따라간 거예요? 그러면 나쁘면 따라가는 거예요, 좋으면 따라가는 거예요? 그러니까 나는 성공한 거예요. 나는 자부심을 가져요. 자식 둘인데 둘 다 다 신학해가지고 둘 다 다 다 신학대학 나오고 둘 다 다 신학대학원 나오고, 에? 하나는 목사 되고 하나는 이제 주니언 들어가요. 주니언 이번에 주니언 들어가. 내후년에 목사 안수 받아. 하나는 제천서 목회하고 하나는 일산서 목회잖아.